아직도 미역은 많이 먹을수록 무조건 몸에 좋다고 믿고 드시나요? 사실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드시다 보면 콩팥에 숨어있는 부담을 키울 수 있습니다. 특히 특정 음식과 같이 드실 때는 나트륨, 칼륨, 요오드가 한꺼번에 몰리며 신장 기능에 급격한 스트레스가 가해질 수 있습니다. 젊을 땐 티가 안 나도 오십 이후엔 작은 차이가 결과를 바꿉니다. 평소처럼 드시던 미역국 한 그릇이 어느 날부터는 왜 이렇게 붓지? 라는 신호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믿어온 미역은 무조건 건강식이라는 상식, 조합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지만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몸 안의 균형이 무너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미역 자체에 요오드에 짠 반찬이 겹치면 나트륨이 치솟고 칼륨이 많은 재료가 더해지면 콩팥이 처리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집니다. 자동차 브레이크와 엑셀을 동시에 밟는 격이지요. 잠깐은 움직여도 오래가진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역과 함께 먹으면 진짜 독이 되는 상극 음식 랭킹 순위 세 가지로 알려드립니다. 선정 기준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콩팥이 힘들어하는 성분이 한 끼에 겹치는가? 둘째, 집밥에서 자주 만나는 현실적인 조합인가? 셋째, 바로 바꿔 먹을 수 있는 쉬운 대안이 있는가입니다. 삼 위부터 일 위로 갈수록 이건 꼭 피하자 싶은 조합이 나옵니다. 단순히 겁을 주려는 게 아니라 어떻게 바꾸면 편안해지는지까지 알려드릴 테니 걱정 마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미역을 드실 때 피해야 할 최악의 조합을 명확히 구분하실 수 있고 대신 안전한 대체 메뉴까지 바로 식탁에 올리실 수 있습니다. 내 몸 상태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실수록 이런 작은 선택이 부종을 줄이고 밤에 뒤척이는 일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만 기억하셔도 같은 미역이라도 콩팥이 편안해하는 방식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부탁 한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보가 기대가 되신다면 앞으로도 건강을 지키는 실전 팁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가볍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어르신 눈높이에 맞춘 정확하고 따뜻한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리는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삼 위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랭킹 방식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삼 위부터 일 위까지 한 단계 올라갈수록 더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삼 위. 미역과 고온의 들기름, 참기름 볶음. 문제는 과열, 해결은 약불, 짧게, 불 끄고 향내기.
이 위. 미역과 짭짤한 반찬 한 상. 나트륨과 요오드의 과부하. 해결은 국물 절반 이하, 건더기 우선, 무염김과 두부, 그리고 무. 일 위. 기존 질환이 있는 상태에서 미역 과다와 고칼륨 식품을 같은 끼니에 과다 섭취. 위험은 고칼륨 혈증. 해결은 양과 빈도 엄수, 불리고 데치기. 같은 끼니에 고칼륨 과일과 주스 분리, 담당 의료진과의 상담. 마지막으로 라벨 확인. 히지키 주의. 원산지 확인. 나트륨과 요오드 표기 확인. 여기까지가 미역의 기본적인 안전 섭취법이었습니다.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생각해봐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역을 먹는 것은 단순히 음식을 섭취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생활 습관과 신체 상태를 이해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미역을 먹은 후 나타나는 우리 몸의 변화를 관찰하는 것입니다. 손이 붓는 것, 밤에 자주 깨는 것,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 부어있는 것. 이런 신호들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것은 우리 신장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나 지금 힘들어라고 외치는 것이죠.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 신호를 단순한 피로나 나이 들어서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신다는 것입니다. 특히 남성분들과 혼자 사시는 분들의 경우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식단 조절이 더 어렵기 때문입니다. 아내분이 계신 경우 음식 관리를 어느 정도는 받으실 수 있지만 혼자 식사하시는 분들은 편의점 음식이나 배달 음식에 의존하게 되기 쉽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대부분 나트륨이 많습니다. 라면, 김밥, 김주먹밥, 계란 김밥 이런 것들에 미역국까지 함께하면 어떻게 될까요? 신장은 그야말로 초과 근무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 더욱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미역은 충분히 불려서 데쳐서 먹으세요. 그리고 국물은 반드시 줄이세요. 요리 예시를 몇 가지 더 드리겠습니다. 첫째, 미역 오이 무침 무염 버전. 소금 대신 식초와 참깨. 간장은 반 티스푼 이하. 상큼함으로 입맛을 살립니다. 둘째, 미역 콩가루 무침. 미역을 데친 뒤 콩가루로 고소함을 보완합니다. 나트륨 없이 풍미를 올립니다. 셋째, 미역 버섯 들깨탕. 들깨가루의 고소함을 살리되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줄입니다. 과열 금지입니다. 넷째, 미역 달걀찜. 미역을 잘게 썰어 달걀물에 섞고 약불로 천천히. 간은 최소, 향은 쪽파와 깨로 보완. 다섯째, 미역 현미 비빔. 데친 미역에 현미밥 소량. 간장은 반 티스푼 이하. 채소를 더해 포만감을 높입니다. 한 가지씩만 시도해 보세요. 어려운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조리법보다 중요한 건 원칙입니다.
약불, 저염, 라벨, 기록. 이 네 가지면 충분합니다. 또한 우리가 자주 놓치는 부분이 음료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커피를 좋아하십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미역을 먹는 날에는 커피와 함께 물을 꼭 마셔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커피는 이뇨작용을 촉진합니다. 그런데 미역은 칼륨이 많아서 역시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커피의 이뇨작용과 미역의 칼륨 부담이 함께 나타나면 신장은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래서 미역을 먹는 날에는 커피를 마신 후 물을 한 잔 더 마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계절 변화도 중요합니다. 요즘처럼 날씨가 따뜻해지는 봄철에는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활발해집니다. 동시에 야외 활동도 많아져서 땀도 많이 흘리게 됩니다. 땀을 흘리면 나트륨과 칼륨이 함께 빠져나갑니다. 그럼 우리 몸은 이를 보충하려고 자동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그래서 봄에는 자연스럽게 짜고 맛있는 음식이 당기는 것이죠. 하지만 이 시기에 미역을 과다 섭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의 전해질 불균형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봄철 미역 섭취는 특히 신중해야 합니다. 여름은 또 다릅니다. 무더위로 인해 우리 몸은 수분을 많이 잃습니다. 자연스럽게 찬 음식을 찾게 되고 냉국수나 콩국수 같은 음식을 먹게 됩니다. 이런 음식들은 대부분 간장 양념이 들어가 있어서 나트륨이 많습니다. 이때 미역을 함께 먹으면 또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름철에는 미역을 주 일 회 정도로 제한하고 대신 다른 영양식품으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 보양식으로는 삼계탕이 유명하지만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미역국수나 미역수프보다는 단순한 흰 국수에 비타민 많은 채소를 곁들이는 것이 낫습니다. 가을과 겨울은 건조한 계절입니다. 이 시기에는 우리 몸의 수분 손실이 심합니다. 호흡을 통해 피부를 통해 수분이 빠져나갑니다. 이때 미역처럼 칼륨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은 이를 배출하기 위해 더 많은 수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가을과 겨울에는 미역을 먹을 때 의식적으로 수분 섭취를 늘려야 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과하면 안 됩니다. 균형이 중요합니다. 먼저 삼 위입니다. 미역과 고온의 들기름, 그리고 참기름 볶음. 문제는 조합이 아니라 과열입니다. 기름에서 연기가 보인다. 이미 늦었습니다. 불포화 지방이 많은 기름은 고온에서 산화되기 쉽습니다. 산화된 기름은 간과 콩팥을 지치게 합니다. 젊을 땐 버티지만 나이가 들수록 회복 속도는 느려집니다. 어제는 괜찮았어도 오늘부터 누적이 됩니다.
피곤이 길어지고 속이 더부룩하고 밤에 자주 깹니다. 몸은 작은 신호로 먼저 말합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첫째, 미역은 물에 충분히 불립니다. 데칩니다. 불리면 짠맛이 일부 빠집니다. 데치면 칼륨과 나트륨이 조금 더 줄어듭니다. 미역의 향은 남습니다. 둘째, 조리는 약불입니다. 짧게 갑니다. 연기가 보이면 즉시 불을 끕니다. 셋째, 기름은 불을 끈 뒤에 한 바퀴. 이것을 향내기라고 합니다. 고소한 향은 살리고 위험은 낮춥니다. 다시 한번요. 약불, 짧게, 불 끄고 기름. 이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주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센 불에 빠르게 볶습니다. 오래된 기름을 아깝다고 씁니다. 한 번쯤은 괜찮겠지 하며 자주 먹습니다. 이 세 가지만 멈추면 절반은 해결입니다. 식탁 예시는 이렇게요. 미역 두부국은 저염으로 끓입니다. 국물은 적게, 건더기는 듬뿍, 참기름은 불을 끄고 반 바퀴만, 부족하면 깨를 살짝, 양념은 마지막에 살짝. 오늘 저녁부터 바로 가능합니다. 짧은 점검표 드리겠습니다. 연기 금지, 약불 유지, 기름 작은 병, 어두운 곳 보관, 뚜껑 꼭. 한 달만 지켜도 몸이 편안해집니다. 이제 이 위로 가겠습니다. 이 위입니다. 미역과 짭짤한 반찬 한 상, 젓갈, 자반김, 장아찌, 된장찌개 모두 한 식탁에 올라옵니다. 문제는 나트륨의 총량입니다. 여기에 미역의 요오드가 겹칩니다. 콩팥은 물과 전해질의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나트륨이 많아지면 일이 급격히 늘어납니다. 아침에 손이 붓고 발목이 붓고 반지가 끼는 느낌이 듭니다. 혈압이 들쑥날쑥합니다. 밤잠이 얕아질 수 있습니다. 국물은 조금만 마셨다고 하시지만 한 숟가락이 두 숟가락이 되고 어느새 그릇의 절반이 됩니다. 작은 습관이 큰 결과를 만듭니다. 해결은 조합을 바꾸는 것입니다. 국물은 절반 이하, 건더기 우선, 짠 반찬은 순한 반찬으로 대체합니다. 젓갈과 자반김, 장아찌 대신 무엇을 둘까요? 두부를 둡니다. 무를 둡니다. 애호박과 가지, 브로콜리를 둡니다. 김이 먹고 싶다면 무염김으로 바꿉니다. 고소함은 참깨로 채웁니다. 간이 아쉽다면 레몬즙과 식초를 한두 방울 더합니다. 감칠맛은 살고 나트륨은 줄어듭니다. 국그릇은 작은 것으로 교체합니다. 간은 한 단계 낮춥니다. 처음에는 싱겁습니다. 일주일이면 혀가 적응합니다.
일주일이면 충분합니다. 식탁 예시 드리겠습니다. 미역과 애호박을 넣은 저염국, 두부구이는 간장을 반 티스푼 이하로, 대신 레몬 몇 방울, 데친 브로콜리로 포만감을 채웁니다. 잡곡밥은 소량, 천천히 꼭꼭 씹습니다. 이렇게만 바꿔도 콩팥의 일이 줄어듭니다. 혈압의 파도가 잔잔해집니다. 잠이 조금 더 깊어집니다. 다시 핵심을 압축합니다. 짠 반찬 동시 다발 금지. 국물 적게, 건더기 많이. 무염김과 두부, 그리고 무. 이 조합이 편안한 콩팥을 만듭니다. 다음은 대망의 일 위입니다. 일 위입니다. 미역과 고칼륨 식품의 과다, 그리고 기존 질환이 함께 있는 경우 가장 큰 위험은 조합보다 상태와 양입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가요? 칼륨 배설이 어려우신가요? 그런 상태에서 미역을 많이 드시고 같은 끼니에 바나나, 오렌지, 토마토 주스, 감자를 넉넉히 드신다면 고칼륨 혈증 위험이 커집니다. 갑상선 질환이 있다면 요오드 과다도 문제입니다. 몸은 신호를 보냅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느려지는 느낌, 손발이 저리고 힘이 빠짐, 이유 없는 피로와 어지러움. 이런 증상이 오면 즉시 의료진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지연은 위험합니다. 관리 방법은 분명합니다. 양은 건미역 오 그램에서 십 그램. 이 범위를 지킵니다. 빈도는 주 이 회에서 삼 회. 매일 대량은 금지입니다. 미역은 물에 충분히 불립니다. 데칩니다. 국물은 줄이고 건더기를 우선합니다. 같은 끼니에 고칼륨 과일과 주스는 줄이거나 분리합니다. 단백질은 두부와 달걀찜으로 바꿉니다. 채소는 버섯처럼 부담이 적은 재료로 균형을 맞춥니다. 이뇨제, 에이스 억제제, 에이알비, 칼륨 보충제를 드신다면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목표량을 정하시길 바랍니다. 수치가 변하면 식단을 먼저 조정하지 말고 의사와 상의합니다. 안전이 우선입니다. 질환자용 임시 예시 식단을 드립니다. 미역 두부국은 저염, 건더기 위주, 달걀찜은 약간 싱겁게, 버섯볶음은 약불로 짧게, 밥은 소량, 과일은 끼니 사이에 소량만. 기록장을 준비합니다. 오늘 먹은 미역의 양, 함께 먹은 반찬, 마신 국물의 숟가락 수, 일주일만 기록해보세요. 기록은 최고의 코치입니다. 내 입맛의 습관을 눈으로 보게 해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먹는 미역이 진짜 몸에 좋을까요? 미역의 요오드가 정말 필요한가요? 사실 현대인들은 대부분 요오드가 부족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먹는 소금의 대부분이 요오드 첨가 소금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미역을 통해 또 다른 요오드를 섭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이것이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볼 점은 미역의 영양가입니다. 미역은 정말 완전식품일까요? 물론 미역에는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식이섬유, 미네랄, 각종 비타민들. 하지만 우리가 과대평가하고 있는 것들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미역이 암을 예방한다거나 피를 맑게 한다거나 머리를 검게 한다거나 하는 주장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과학적 근거가 부족한 것들이 많습니다. 미역은 좋은 음식이지만 만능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미역을 어떻게 선택하느냐입니다. 앞서 라벨 확인을 강조했지만 한 번 더 강조하겠습니다. 미역을 구매할 때 꼭 확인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원산지는 어디인가요? 한국산, 중국산, 일본산 미역은 성분 함량이 다릅니다. 채취 시기는 언제인가요? 봄 미역과 겨울 미역은 성분이 다릅니다. 나트륨 함량은 얼마인가요? 요오드 함량은 얼마인가요? 이런 정보들이 라벨에 적혀 있어야 합니다. 없다면 구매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미역을 보관하는 방식도 중요합니다. 미역은 습기를 피해야 합니다. 습기가 있으면 곰팡이가 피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개봉한 미역은 꼭 밀폐 용기에 보관해야 합니다. 냉장고에 습기 많은 곳보다는 실온에 건조한 곳이 낫습니다. 일단 개봉했다면 한두 달 내에 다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오래되면 영양가도 떨어질 뿐 아니라 산화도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미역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미역을 먹지 않는 것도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신장이 이미 약해진 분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 중 일부는 미역을 완전히 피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부끄럽거나 섭섭한 일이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그것은 자신의 건강을 지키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미역을 대신할 수 있는 다른 좋은 음식들은 많습니다. 당근, 브로콜리, 버섯, 두부, 계란. 이런 음식들도 충분히 몸에 좋습니다. 미역이 아니어도 건강한 식단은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 주세요. 미역은 좋은 음식이지만 만약 당신의 건강을 위해 피해야 한다면 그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미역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음식 이야기처럼 들렸을 수도 있지만 사실 이것은 우리 몸을 아는 과정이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는지, 어떻게 먹는지, 언제 먹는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는 과정이었던 거죠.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불안감을 느끼셨나요? 그럼 나는 미역을 먹으면 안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나요? 그렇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영상의 목적은 여러분을 겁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미역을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입니다. 미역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미역을 더 현명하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 나이대에서 우리 몸은 과거처럼 모든 것을 견딜 수 없습니다. 신장도 약해지고 혈관도 탄력을 잃고 소화기관도 효율이 떨어집니다. 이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변화를 인정하고 그에 맞춰 우리의 생활 방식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미역은 우리 민족이 오랫동안 사랑해온 음식입니다. 생일날도 미역국을 먹고 제사 때도 미역국을 준비합니다. 그런 미역을 포기한다는 것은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을 다르게 생각해 보세요. 미역을 맛있게 먹으면서도 우리 몸을 지킬 수 있다면, 그것이 가능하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입니다. 불리고 데치기. 국물은 적게, 건더기는 많이. 약불로 짧게 조리하기. 짠 반찬은 줄이고 순한 반찬으로 바꾸기. 이것들은 복잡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건강한 요리법입니다. 더 안전한 요리법입니다. 그리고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아이들도 함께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오늘 한번 저염 미역국을 끓였다고 해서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내일 또 다음 날도 그 다음 주도 계속 같은 방식으로 조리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싱거울 수 있습니다. 입이 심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면 혀가 적응합니다. 일주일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나면 여러분은 확실한 변화를 느낄 것입니다. 아침에 손이 덜 붓고 밤에 화장실을 덜 가고 피로가 덜합니다. 당신의 몸이 감사하다는 신호를 보낼 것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이 변화를 공유해 주세요. 아내분에게, 자녀분들에게 말씀해 주세요. 우리 가족은 이제부터 저염식으로 가자고. 국물은 적게, 건더기는 많이 먹자고. 엄마 아빠의 건강을 위해 함께 해주자고. 그러면 식탁이 달라집니다. 한 사람의 결정이 가족 전체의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음식의 힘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부탁드립니다.
혹시 몸에 이상 신호가 느껴지신다면 꼭 병원을 방문하세요. 손이 자주 붓고 밤에 자주 깨고 호흡이 찬찬한데 답답해지고 발목이 자주 붓는다면 이런 증상들은 미역의 문제가 아니라 신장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신장 수치를 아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혈액 검사에서 나오는 크레아티닌 수치, 신사구체여과율, 단백뇨 여부, 이런 것들을 알고 계신가요? 모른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검사 받아보세요. 자신을 아는 것이 건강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식탁을 조금이라도 바꾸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미역을 계속 사랑하면서도 더 안전하게 즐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가 가족 전체로 퍼져나가기를 희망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이런 실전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정확하고 따뜻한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